창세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들과 내 계약을 세운다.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곧 방주에서 나와 너희와 함께 있는 새와 집짐승과 땅의 모든 들짐승과 내 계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내 계약을 세우니 다시는 홍수로 모든 살덩어리들이 멸망하지 않고 다시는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내가 미래의 모든 세대를 위하여 나와 너희 그리고 너희와 함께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은 이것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둘 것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계약의 표징이 될 것이다. 내가 땅 위로 구름을 모아들일 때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나타나면 나는 나와 너희 사이에 그리고 온갖 몸을 지닌 모든 생물 사이에 세워진 내 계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물이 홍수가 되어 모든 살덩어리들이 파멸시키지 못하게 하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죄 때문에 단 한 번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여러분을 하느님께 이끌어 주시려고 의로우신 분께서 불의한 자들을 위하여 고난을 겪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육으로는 살해되셨지만 영으로는 다시 생명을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도 가시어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옛날에 노아가 방주를 만들 때 하느님께서는 참고 기다리셨지만 그들은 끝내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몇몇 사람, 곧 여덟 명만 방주에 들어가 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그것이 가리키는 본형인 세례가 여러분을 구원합니다. 세례는 몸의 때를 씻어내는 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힘입어 하나님께 바른 양심을 청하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에 오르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계시는데 그분께 천사들과 권력들과 권능들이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광야로 내보내셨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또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어느덧 이제 사순 시기가 시작되고 오늘이 사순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 첫 번째 주일 복음 내용은 예수님이 받으신 유혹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그 전래 주년에 따라서 가해, 올해가 나해인데 다해 이렇게 세 해의 사순일주 복음을 이렇게 살펴봤더니 <clears throat> 공통점이 다 유혹에 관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유혹을 받으셨다는 그런 내용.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사탄에게 사십 일 동안 유혹을 받으셨다는 사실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른 루카복음이나 다른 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 유혹을 받으셨는데 그 세 가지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셨다, 그런 <clears throat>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삶에 있어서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밀접히 우리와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밤에 잠자리에 들기까지 그 무수한 순간 순간 우리에게 늘 유혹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로 좀 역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유혹을 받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또 유혹을 받지 않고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하나는 세상의 이치를 다 깨우쳐서 더 이상 욕심낼 것도 없고 그야말로 무념무상의 단계의 도를 깨쳐서 더 이상 아무런 것으로부터도 방해받지 않고 유혹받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또 한 가지는 방법은 죽는 수밖에 없습니다. 죽으면 유혹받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람에게 있어서 유혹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혹으로부터 벗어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 주일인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는 내용을, 그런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의미를 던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고 하니까 오히려 좀 위안이 됩니다. 예수님도 유혹을 받으셨는데 나같이 평범한 그런 사람, 또 별 볼 일 없는 우리들은 유혹받는 건 당연한 거죠. 그런 면에서는 약간의 유혹, 그 유혹받는다는 그 사실 자체는 지극히 인간적이고 또 지극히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사실 저는 요즘 어, 작은 유혹들을 몇 가지 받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굳이 유혹이라고까지 말하고 싶지는 않고 갈등? 어, 또 내면의 소리를 이렇게 듣게 됩니다. 그 내면의 소리는 제 좀 의지를 꺾고 또 제 기운을 좀 쏙 빼놓고 싶어하는 그런 유혹의 소리인 것 같습니다. 그 소리는 내가 아무리 애를 써봐야 모두 부질없는 짓이다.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라. 그런 소리입니다. 저는 이곳에 온 지 이제 한 이 년 육 개월 되었는데 그동안 나름대로는 본당의 일치와 화합을 위해서 노력을 했고, 물론 얼마나 역할을 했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애를 써봤지만 솔직히 우리 본당 공동체의 분위기는 제가 처음에 왔을 때와 별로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애를 써봤지만 신자 수가 더 늘어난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저 자신도 좀 한계를 느낍니다. 아, 애써봤자 아무 소용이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또 그동안 어, 플레전튼 쪽에 공동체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뭐 실제로 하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잘 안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 주에 삼월 사일 날 첫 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제 마음속에서는 왜 하필이면 지금 네가 해야 되냐, 그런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귀찮고 힘들고 머리 써야 되고 어려운 일은 피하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언젠가는 해야 될 일이고 누군가는 해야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합니다. 그럴 때 제 내면에서는 왜 바보같이 네가 그런 일을 하려고 하냐. 남들도 다 안 했고 피해가고 싶고 다 귀찮은 일이고 그런데 왜 그런 혼란을 겪으면서 혼동을 겪으면서 왜 그 일을 하려고 하냐. 끊임없이 저를 이렇게 갈등을 느끼게끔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것이 주님의 뜻이라면 그것은 나의 갈등과 나의 유혹과 관계없이 그것을 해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노아가 다른 사람들은 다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흥청망청 하는 그 동안에도 오직 하느님의 말씀만을 믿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노아는 멍청이 바보 같은 놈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태평성대에 이렇게 잘 나가는데 뭐 하려고 그런 쓸데없는 짓을 하는가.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노아와 그 가족들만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누군가 애써서 나름대로 주님의 뜻을 따르고 받들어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독서에서 하느님께서는 홍수로서 세상을 다 휩쓸어 버린 다음에 후회를 하시면서 이제 다시는 홍수로서 사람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 그리고 그 징표로서 무지개를 세워주셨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정말 우리에게는 매 순간순간 선택과 결단을 요구합니다. 이걸 할 것인지 저걸 할 것인지 항상 선택을 해야 됩니다. 또 어떤 게 맞는지 분명하면 좋겠지만 사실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늘 선택과 결단 앞에서 갈등을 느끼고 마음의 동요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갈등을 겪지 않고 유혹을 받지 않는 그것이 아니고 어떤 유혹을 받는다 하더라도 오직 하느님을 믿고 그분의 뜻을 따르려고 하는 우리의 내적인 그런 동의가 필요한 것이고 우리의 그런 실천적인 결단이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바로 그렇게 하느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세례를 받고 천주교 신자가 된 것이 아닙니까? 오늘 두 번째 독서를 읽으면서 제가 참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세례는 여러분에게 구원을 줍니다. 그런데 그 세례는 단지 몸에 때를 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힘입어 하느님께 바른 양심을 청하는 일입니다. 라고 베드로 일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오늘 두 번째 독서에서 읽었습니다. 음미해 볼 만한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례는 몸에 때를 씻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예수님의 부활에 힘입어서 하느님께 바른 양심을 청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 사순 시기는 우리가 정말로 우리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과연 나는 끊임없이 나에게 다가오는 그 유혹 속에서 어떤 것을 선택했는가, 내가 편하고 내가 그냥 귀찮지 않고 그런 것을 선택했는가, 아니면 내가 힘들고 어렵고 귀찮더라도 정말 내 양심에 따라서 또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어떤 일을 선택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사순 시기는 그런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우리 깊이, 마음속 깊이의 그 양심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양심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사순 시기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일 수요일에 제일 안 받으신 분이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